이렇게 생긴 여기 먹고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오,
농협 여기 수협 <laughs> 진짜 로컬 집 같은 분위기고요. 여기
그래, 감사하네.
누나, 우리 우리 아,
네, 저희 옆 테이블에서 허락을 해줘서 지금 이게 문어코고요. 어, 네.
그러니까 오히려 싸게 살 때도 안 돼요,
어, 이렇게 해서 기름장에 찍어서.
왜 안 돼요 해보니까 왜
안녕하세요, 거금도 사랑 우즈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 녹동항에 왔고요. 녹동항에 왜 왔냐면, 여러분들 혹시 문어코라고 아세요? 문어코? 여기 신성식당이라고 있는데 문어코를 팔거든요. 여기 옛날 백종원 선생님도 다녀갔던 곳이고요. 그래서 저도 문어코를 먹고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농협 여기 수협 어, 활산어회 센터에서 이 검, 골목길로 조금만 들어가면 있거든요. 저도 지나가다가 봤는데, 아, 일반 분들이 오시면 찾기가 조금 쉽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 이 골목길로 조금만 들어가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골목길로 들어오니까 저기 신성식당이라고 있네요. 저기 보이세요? 신성식당? <laughs> 어, 진짜 로컬 집 같은 분위기고요. 여기 어, 문어코, 게지구이, 생선구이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아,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안에 왔고요. 여기가 테이블이 딱 두 개가, 두 개, 세 개가 있어요.
나는 누나랑 해볼게 뽑아봐야 되겠네.
세 개가 있고, 오늘은 저희 여기
이모랑. 어, 감사합니다. 음.
반갑습니다. 초대형 유튜버, 앞으로 한 일억 뷰를 갈 유튜버 김선생입니다.
<laughs>
우리 아버지도 칠십 분인데 처음에는 안 찍으려다가 딱 방송 출연 삼 회 만에 안 찍으면 서운해하더라고요.
네, 저희 고향 후배고요. 후배도 어, 김 선생님이라는 유튜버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둘이서 왔습니다.
근데 안 찍어.
예.
연탄에다가 밑반찬은 이렇게 나오고요.
좋다, 좋아.
야, 빨리 먹어보고 싶습니다. 아,
야, 이거 요 동네 아니면 먹을 수가 없어요.
아 여동네 아니야.
저 서울 청담동이나 강남에서는 먹을 수가 없어요.
그거는 맞는 말이에요.
아, 예, 예, 예.
이거 엄청나게 귀한 거여가지고.
아니, 그건 맞는 말이에요.
알겠습니다. 예, 저희 옆 테이블에서 허락을 해줘서 지금 이게 문어코고요. 어, 이거는 뭔가요?
이거 간재미무침, 회무침, 회무침.
간재미 무침. 와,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데 진짜 맛있을 것 같습니다. 벌써 술을 많이 드셨네요. 아유.
얘가 얘가 진짜 맛.
예, 살짝 이제 서서히 그 구워서
손이 아직 없어.
형님이 잘 하다 보니까 오히려 싸게 살 때도 있어.
먹는다고 하는데, 어, 이렇게 해서 기름장에 찍어 갖고 먹는 거구나.
이거 막 그렇게 비싸게 받지는 않아.
아.
어떤 맛일지 되게 궁금하다 이거.
여기가 근데 나는 그런 줄 알아.
아, 이게 지금 저희가 이제 문어를 하나 잡잖아요.
그 형님이 나한테는 그렇게
문어 하나 잡으면 하나 나오는 거거든요, 문어 코가.
음, 짜증내는 식으로 막 다 막 어쩌네 저쩌네 저쩌네.
그럼 이게 지금 몇 마리예요. 와, 진짜. 네, 얼추 익은 것 같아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하러 가야지, 공부하러 가야지.
야, 진짜 너무 궁금해요.
금요일에 목요일날 전화
이 문어코 맛이 어떨지.
오늘도 공부하러 오라고 이런 거야.
와,
안 가네.
뭐가 안 돼요 해놨어.
여기 기름장에 찍어서.
안 돼요만 해놨어.
문자 와?
음. 왜 안 돼요 해놓으니까 내일 배 보내려고 안 된 줄 알을 거야 그 사람들은. <laughs> 이렇게 나와서 먹는지 모르지.
음, 식감이 참 특이하네, 특이해.
진짜 오랜만에 나와서 먹는다.
맛이요.
그때 먹고 다운이 안 갖고 먹고 안 먹은 것 같은데.
약간 짭짜름하면서도 그 문어 특유의 향이 있잖아요. 그런 게 느껴져요.
한 번만 간다.
와, 근데 맛있다. 이게 연탄에 구워서 그런지 약간 쫄깃쫄깃하면서 어우, 맛있어요.
그날 한번 아 혜란이네가 또 사주기도 했고. 그리고 거기서도 만나고 컴피에. 근데 저녁에 만났냐 그때는.
음,
이렇게 낮에 안 만났냐. 혜란이네만 낮에 만났냐.
그래.
음, 맛있네요.
낮에 먹는 게 건배는 우리
음, 이게 식감이 진짜 좋네 이거는.
그날도 커피숍 가는 것도 싫었잖아.
야, 백종원 선생님이 오실만 하네요 이거는.
너무 오래 빠져본다.
와.
음, 좀 사연이 있었어.
음.
그리고 저녁 일주일 넘었어.
원래 저희 어렸을 때 막 지포 같은 거 태워서 먹잖아요.
일주일 넘어서 넘을 정도로 안 왔어? 음.
근데 이게 약간 태우니까 그 어렸을 때 먹었던 지포
아침에 해?
오늘 어제하고 오늘하고
맛도 나고요. 맛이 되게 쫄깃쫄깃해요.
신랑이 있으니까 안 한 거야. 아니 뭔 일이 있어서 그래.
와.
설아냐고 열심히 해 둘이. 영이면이 빼고 둘이 가족이하고 안 가잖아.
어, 잘 왔네. 맛있네요.
엄마.
하고 그날 왜 목욕탕 갔냐면 나한테 문자가 왔더라고. 목욕탕 가냐고.
제가 음 문어코는
어. 운동 안 가고 선아 뭔 일 있어?
그때 안 간다 그랬는데 사람아 열심히 열심히 해.
예전에 배에서 삶아서는 먹어봤거든요. 근데 그때도 문어코가 되게 좋은 거라고 하던데
저는 일요일인가
또 웬만해서
구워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와.
중간에 앵커를 했는데 했는데 갑자기 사이 나온 거야.
안녕하십니까. 고흥군의 최고의 남자 김선생인데 오늘 초대형 유튜버님하고 이렇게 자리하게 되었고 너무 기쁩니다.
근데 언니가 시간 오가요 그러길래 말로 말해 뜬다고 나서 저 시간 오가 아닙니다. 사십분 남았. 언니가 삼 분 지났습니다.
<laughs> 예,
일부러 지내줘 욕하는 거 같아.
맛있게 드십시오.
아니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날라가더라고. 어제는 그렇게 <laughs> 저기 했는가 봐.
그럼 이것은 뭐야, 자르고 싶은 거 자르고 거두하고 싶은 거 돼요?
어, 지치지도 않고 날라가더라고.
네, 다 됩니다.
와, 역시 사람은 거두기 장비빨이에요, 장비빨.
새로운 여자친구 만났다.
<laughs>
아, 저희 후배도 사실은 저보다 먼저 그 귀향을 했거든요.
아무 말 안 해?
김 선생님, 귀향하니까 어떠세요?
아니야. 아유, 그래도.
이 귀향은 기회에 어떻게 보면 자기가 정확한 목적만 있다면 블루오션이에요, 블루오션.
이번에도 그러는가 우리가 둘이 만나가고
지금 세상의 블루오션은 이 시골에서 자유롭게 휴먼, 휴먼으로 살 수 있는 기회의 땅이 바로 이곳입니다.
말 안 했을 뿐이라고.
도시에서 못하게 기계처럼 그 시스템 안에서 갇혀서 사냐 이 말이에요.
현석이 각신 전화번호 주겠죠.
시골에 내려오시고, 시골이 아니라 이 뭐랄까 아름다운 대자연 환경에서 스스로 인간성, 인간 존엄에 대해서 살 수 있는 다시 내가 내 자신을 찾을 수 있는 그 길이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돈 어차피 통장 잔고 나라로 다 이렇게 시스템 돼가지고 돌아가잖아요. 근데 사람으로서 살 수 있는 길은 이곳에 사람 냄새 나는 곳에 와야지 가능합니다, 여러분.
아, 김 선생님 술 취하신 건 아니죠? <laughs> 아니죠?
아닙니다. 아, 원래 그 도울 방송을 많이 봐가지고 술 취한 것처럼 이렇게 대화를 하는 겁니다.
아, 그래요?
예.
아, 너무 고맙습니다.
항시 감사합니다. 예.
<laughs> 제가 이거 연탄불에 구워서 먹어보니까 느낀 건데, 이거를 서서히 익혀가지고 이게 먹으니까 훨씬 더 맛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서서히 익히면서 얘기하고 그러다 보면 아, 진짜 그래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고.
음. 애인하고 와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아, 애인, <laughs> 애인, 여기는 애인하고 와야 된답니다.
<laughs>
<laughs> 진짜 술을 완전 부르는 안주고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우리 우도 김 선생님이 꼭 애인하고 와야 된답니다. <laughs> 아, 근데 여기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 문어코는 추석 지나서 어, 구정 전에가 끝난대요. 아, 너무 좀 안타깝네요. 그래서 아무 때나 와서 먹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추석 지나서 그 다음에 구정 전까지는 오셔야지만이 문어코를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좀 그 점은 꼭, 어, 참조하셔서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어, 신성식당에서 문어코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아, 진짜 이거는 새로운 그 맛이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언제든지 시간 되실 때 거금도나 녹동 오셔서 맛있는 거 많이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건강하세요.